여호수아 십육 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아 얻은 땅의 경계선은 여리고 맞은편의 요단강에서 거기서 아렉 사람이 살고 있는 아다롯 앗달을 지나 서쪽으로 야블렛 사람의 경계로 내려가 아래 벳 호론까지 미치고 거기서 게셀에 이르러 지중해에서 그 경계선이 끝났다. 이상은 요셉 자손 곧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서쪽 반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경계선이다. 에브라임 지파가 그 집안별로 얻은 땅의 경계선은 동쪽 아다롯 앗달에서 시작하여 윗 벳호론에 이르고 거기서 서쪽으로 나아가 지중해에 이르렀다. 다시 그 경계선은 북쪽 믹므닷에서 시작하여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와 야노아를 지난 다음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서 여리고에 이르러 요단강에서 끝났다. 다시 그 경계선은 북쪽 답부아에서 시작하여 서쪽으로 나아가 가나 시내를 따라 지중해까지 가서 끝났다. 이상은 에브라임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의 경계선이다. 이 밖에 에브라임 지파는 므낫세 서쪽 반 지파의 땅 중에서도 일부 성과 부락을 얻었다. 그러나 그들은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으므로 그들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지파 가운데 살면서 종살이하고 있다. 십칠 장. 다음은 요셉의 장남 므낫세의 서쪽 반지파가 분배받은 땅이다. 길르앗의 아버지인 마길은 므낫세의 장남이자 전쟁의 영웅이었으므로 요단강 동쪽의 땅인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얻었다. 그래서 요단강 서쪽에서는 므낫세의 나머지 자손이 집안별로 땅을 분배받았는데 이들 집안은 아비에셀, 헬렉, 아스리엘, 세겜, 헤벨, 스미다 집안이었다. 이들은 모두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의 남자 후손이며 집안 어른들이다. 그러나 헤벨의 아들이요 길르앗의 손자이며 마길의 증손이자 므낫세의 현손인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었으며 그들의 이름은 말락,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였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 앞에 나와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우리 지파의 남자들과 함께 우리에게도 땅의 일부를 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여자들에게도 그들의 남자 친척들과 함께 땅을 분배해 주었다. 므낫세가 요단강 동쪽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 외에도 열구획의 땅을 얻은 것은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들의 남자 자손들과 마찬가지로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나머지 자손들에게 분배되었다.
므낫세 서쪽 반지파의 경계선은 아셀에서부터 세겜 동쪽 믹므닷에 미치고 거기서 남쪽으로 내려가 엔 답부아 주민들의 땅에 이르렀다. 답부아 일대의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나 므낫세 땅의 경계 지역에 있는 답부아읍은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다. 다시 그 경계선은 답부아에서 가나 시내로 내려갔다. 그 시내 남쪽의 일부 성들은 므낫세 지파의 땅에 위치해 있어도 에브라임 지파의 땅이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 둑을 따라 지중해에서 끝났다. 그래서 가나 시내 남쪽은 에브라임의 땅이었고 그 북쪽은 므낫세의 땅이었으며 그들의 서쪽 경계는 지중해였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경계는 북서쪽으로 아셀 지파의 땅과 접해 있고 북동쪽으로는 잇사갈 지파의 땅과 접해 있었다. 잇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의 땅에는 므낫세 서쪽 반 지파가 소유한 땅이 있었는데 그것은 벳스안, 이블르암, 돌, 엔돌, 다아낙, 므깃도, 그리고 이 성들 주변의 부락들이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이 성들에 사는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이 계속 그대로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력이 강해진 다음에 가나안 사람들을 굴복시켜 강제 노동을 시키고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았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와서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오늘날 우리가 큰 지파가 되었는데 어째서 우리에게는 한 몫의 땅만 주십니까? 여러분이 인구가 많아서 에브라임 산간지대가 너무 좁으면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산림지대로 올라가서 그곳을 개간하십시오. 그 산림지대도 우리에게는 충분하지 못합니다. 더구나 벳스안과 이스라엘 골짜기 일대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다 철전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다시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인구도 많고 막강하니 한 몫의 땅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림지대도 소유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 땅을 개간하면 그 온 산림지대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두 여러분의 땅이 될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아무리 막강하고 철전차를 가졌다고 해도 여러분은 그들을 충분히 쫓아낼 수 있습니다. 십팔 장. 그 땅을 정복한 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실로에 모여 성막을 세웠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아직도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가 있었으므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지 않고 언제까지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작정입니까? 여러분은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선정하십시오. 내가 그들을 보내 아직 점령하지 않은 땅을 정찰하게 하고 자기 지파가 분배받을 땅의 지형을 그려와서 나에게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십시오. 그리고 유다 지파는 남쪽의 자기 땅에 그대로 있고 요셉 자손도 북쪽의 자기 땅에 그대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일곱 부분으로 나눈 그 땅의 지형을 그려서 나에게 가져오십시오. 그러면 내가 여러분을 위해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겠습니다. 그러나 레위 사람은 분배받을 땅이 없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장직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도 더 이상 분배받을 땅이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요단강 동쪽에서 여호와의 종 모세에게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입니다. 각 지파에서 선정된 사람들이 그 땅의 지형을 그리려고 떠날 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지형을 그려오십시오. 그러면 내가 이곳 실로에서 여러분을 위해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시받은 대로 가서 그 땅의 전 지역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 그리고 거기에 그 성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해서 실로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왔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그들을 위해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에게 그 땅을 나누어 주었다. 먼저 베냐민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에게 뽑힌 땅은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가 이미 분배받은 땅의 중간이었다. 그 땅의 북쪽 경계선은 요단강에서 시작하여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간지대를 지나 벳아웬 광야에 이르고 루스 곧 베델 남쪽으로 나아가서 아래 벳호론의 남쪽 산간지대에 있는 아다롯 앗달로 내려갔다. 서쪽 경계선은 벳호론 맞은편 산에서 서쪽으로 돌아서 남쪽으로 내려가 유다 지파의 성인 기럇 여아림 곧 기럇 바알에서 끝났다. 남쪽 경계선은 서쪽의 기럇 여아림 끝에서 시작하여 에브론 산을 거쳐 넵도아 샘에 이르고 거기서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에 있는 힌놈 골짜기를 굽어보는 산 기슭으로 내려가고 또 계속 힌놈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사람이 살던 옛 예루살렘 성 남쪽을 지나 엔 로겔로 내려갔다.
또 그 경계선은 북동쪽으로 나아가 엔 세메스에 이르고 아둠밈 비탈 맞은편의 그릴롯으로 올라간 다음 르우벤의 아들인 보한의 돌까지 가서 요단 계곡을 굽어보는 능선 북쪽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다시 벳호글라 능선 북쪽을 지나 요단 강물이 흘러들어가는 사해 북쪽 어귀에서 끝났다. 그리고 동쪽 경계는 요단강이었다. 이상은 베냐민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의 경계선이다. 베냐민 지파가 차지한 성은 다음과 같다. 여리고, 벳호글라, 에멕, 그시스, 벳아라바, 스마라임, 베델, 아윔, 바라, 오브라, 그발 암모니, 오브니, 게바. 이상의 열두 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 기브온, 라마, 브에롯, 미스바, 그비라, 모사, 레겜, 이르브엘, 다랄라, 셀라, 엘렙, 여부스, 곧 예루살렘, 기브아, 기럇. 이상의 열네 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이것은 베냐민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 십구 장. 두 번째로 시므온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은 유다 지파의 땅 중에서 분배받았는데 그들이 얻은 성은 다음과 같다. 브엘세바 곧 세바, 몰라다, 하살 수알, 발라, 에셈, 엘돌랏, 브둘, 호르마, 시글락, 벳 말가봇, 하살, 수사, 벳 르바옷, 사루헨. 이상 열세 개의 성과 그 주변 부락들, 아인, 림몬, 에델, 아산. 이상 네 개의 성과 그 주변 부락들, 그리고 남쪽으로 라마, 곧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들을 두르고 있는 모든 부락들이었다. 이상은 시므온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며 시므온 지파가 그들의 땅을 유다 지파의 땅 가운데서 분배받은 것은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 몫이 그들에게는 너무 컸기 때문이었다. 세 번째로 스불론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의 경계는 사릿까지 미치고 거기서 서쪽으로 돌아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을 지나 욕느암 동쪽 시내에 미친다. 그리고 사릿의 다른 방면에서 그 경계선은 동쪽으로 나아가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계속 다브랏으로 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거기서 가드 헤벨과 엣가신 동쪽을 지나 림몬으로 가는 도중에 네아 방면에서 구부러졌다. 그리고 그 경계선은 한나돈 북쪽을 지나 입다엘 골짜기에서 끝났다.
스불론 지파가 차지한 성은 갓닷, 나할랄, 시므론, 이달라, 베들레헴을 포함한 열두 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이상의 성과 부락은 스불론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 네 번째로 잇사갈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은 이스라엘, 그슬롯, 수넴, 하바라임, 시온, 아나하랏, 랍빗, 기시온, 에베스, 레멧, 엔간님, 엔핫다, 벳사베스를 포함하며 그 경계는 다볼, 사하수마, 벳세메스에 미치고 요단강에서 끝났다. 이상의 열여섯 개 성과 그 주변 부락은 잇사갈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 다섯 번째로 아셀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은 헬갓, 할리, 베덴, 악삽, 알람멜렉, 아맛, 미살을 포함하며 그들의 경계선은 서쪽 갈멜에서부터 시홀, 림낫에 미치고 거기서 동쪽으로 돌아 벳다곤으로 가서 스불론과 입다 엘 골짜기에 미치고 벳 에멕과 느에일에 이른 다음 북쪽으로 올라가서 가부를 지나 에브론, 르홉, 함몬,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다시 라마 쪽으로 돌아 요새화된 두로에 미치고 호사로 내려가 지중해에서 끝났다. 또 그들의 영토는 마할랍, 악십, 움마, 아벡, 르홉을 포함하여 모두 스물두 개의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이상은 아셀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 여섯 번째로 납달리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의 경계선은 헬렙에서 시작하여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에 이르러 아다미 네겝, 얍느엘, 락꿈을 지나 요단강에서 끝났다. 그리고 다른 방면에서 그 경계선은 헬렙 부근에서 시작하여 아스놋, 다볼을 지나 훅곡에 이르렀다. 그래서 납달리 지파의 땅은 남쪽으로 스불론 땅과 접하고 서쪽으로 아셀 땅과 접하며 동쪽으로는 요단강과 접하였다. 그리고 납달리 지파의 요새화된 성들은 싯딤, 세르, 함맛, 락갓, 긴네렛, 아다마, 라마, 하솔, 게데스, 에드레이, 엔하솔, 이론, 믹달엘, 호렘, 벳아난, 벳세메스이며 그들의 땅은 모두 열아홉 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이상은 납달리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
마지막으로 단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은 소라, 에스다올, 이르세메스, 사알랍빈, 아얄론, 이들라, 엘론, 딤나, 에그론, 엘드게, 깁브돈, 바알랏, 여훗, 브네브락, 가드림몬, 메얄곤, 락곤, 그리고 욥바 일대 지역이었다. 이상은 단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 그러나 단 지파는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그들은 라이스로 올라가서 그곳 주민들을 쳐 죽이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서 정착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 조상의 이름을 따서 그곳을 단이라고 불렀다. 이스라엘 백성은 땅의 분배 작업이 끝났을 때 자기들 땅 중에서 한 곳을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주었다. 그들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 곧 에브라임 산간지대에 있는 딤낫 세라를 주었는데 그는 그 성을 재건하고 그곳에서 살았다. 이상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파의 지도자들이 실로의 성막 입구에 모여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누어 준 땅이다. 이렇게 하여 땅 분배 작업은 완전히 끝났다. 이십 장. 여호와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너희는 도피성을 지정하여 과실로 사람을 죽인 자가 그리로 도망가서 피신하게 하라. 이곳은 복수하려는 사람을 피하는 곳이다. 도피성으로 도망하는 자는 그 성문 입구에 서서 그 성의 지도자들에게 일어난 일을 설명하고 그 지도자들은 그를 받아들여 성 안에 있을 곳을 마련해 주어야 한다. 만일 복수하려고 찾는 자가 그곳까지 따라와도 성의 지도자들은 그를 내주어서는 안 된다. 그는 본래 사람을 미워해서 죽인 것이 아니라 과실로 죽였기 때문에 보호를 받을 필요가 있다. 살인자는 공개 재판을 받거나 사건 발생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에 머물러 있다가 그 후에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래서 백성들은 도피성으로 납달리 산간지대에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간지대의 세겜과 헤브론으로 알려진 유다 산간지대의 기럇 아르바를 선정하고 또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동쪽에서는 르우벤 지파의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과 갓 지파의 땅에 있는 길르앗의 라못과 므낫세 지파의 땅에 있는 바산의 골란을 선정하였다. 이 모든 도피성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들 가운데 사는 외국인도 과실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 그리로 도망가서 보복을 피해 공개 재판을 받을 때까지 피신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곳이다.